정사각형 ABCD에서 AC는 대각선이고요. 여기 AC 대각선이고 BC가 75도라고 하네요. ADE 여기 크기 물어봤는데 제가 삼각형 두 개로 먼저 쪼개볼게요. 이 AED 삼각형이랑 AEB 삼각형인데요. AED랑 삼각형 AEB를 볼게요. 이 두 삼각형은 AE를 공통으로 가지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이 정사각형이라는 애들은 마름모의 성질을 갖고 있고 직사각형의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90도고 각도 하나가 45도가 됩니다. 그래서 지금 각 BAE와 각 EAD가 45도로 같게 되죠. 그 다음에 AB 길이와 AD 길이는 정사각형이라서 같게 됩니다. 그러면 이 두 삼각형이 SAS 합동이 돼요. 요 말은 이 각도랑 이 각도가 같다는 걸 의미합니다. 또 여기 길이와 여기 길이도 같게 되겠죠. 그 다음에 여기가 45도겠네요. 마찬가지로 45도겠네요. 이쪽 각도를 찾을 수 있겠죠. 75도랑 45도를 더해서 180도에서 빼면 180-120도가 돼서 60도가 되겠네요. 그 다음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여기가 90도예요. 남은 한 각도가 30도네요. 네, 이 동그라미 각도와 이 우리가 찾고 싶은 ADE 크기가 같다 했으니까 각 ADE는 30도가 되겠습니다.